애교 한 보여드려.
쌍태님 마라탕 사주세요. <laughs> 그럼 혹시 탕후루도?
예, 뭐라고요?
안녕하세요.
한국이 쓰다가 과목이
은지로.
김성태 방제희 이지랄하고 있네.
너는 오늘 새로운 사냥터. 아니 그리고 여러분들 저기 뭐냐, 아 나 이거 선물 한 개 준비해야겠다. 아니 르르님 저기 검이 약해가지고 저기 발리고 댕기더만 옵션이 안 좋은 거 가지고 신성력이어가지고. 아니 옵션 좋은 걸로 한 개 뽑아줘야겠다. 안 되겠다. 이건, 이건 내가 못 참아. 이건 내가 못 참아.
정말 적응 안 되네 형.
야 새로운 던전 이거 언제 열린대? 몰, 몰라?
응 그럼 말이 아예 없다.
여행자님 물어봤어?
네 여쭤봤는데 담당자분이 따로 계시다고 테스트 한번 해봐야 된대요.
어.
오늘도 안 열릴 수도 있어요. 제가 봤을 때.
뭐라로?
뭐 열리지 않을까요?
열려야지 당연히. 지금 며칠째 기다리고 있는데. 알로항.
어! 어! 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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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!
보자 빨리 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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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올라왔어?
위쪽으로 가야겠다 위쪽으로.
음 버스 쪽으로 와봐.
야, 저 중보 뛴다. 저기 형이 중보 뛴다.
아 죽일 거야. 죽였어.
저 위로는 안 올라가지는데요?
중보스 없나 여기? 있을 텐데.
여기? 어, 이거 뭐야 여기 안 가지네. 아, 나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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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
나다.
어디야?
와, 이게 뭐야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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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지린다. 와, 존나 아픈데요?
개손인데.
아니 나 집.
뭐 나오는지 몰라가지고.
아니 지금 집중이 안 써져. 아 보스 보이네. 피 보이네. 어 잡았다.
어 잡았다. 뭐 나왔어?
고대 룸조가 열쇠 여, 여섯 개 이거 나온 거 아닌가요?
와 여섯 개야?
그 다음에 랍 이것도 나온 거 같아.
아 좋은데? 강화석 세 개면 존나 많네.
세 개씩 주는데?
와.
이거 시간 체크해봐 와야 시간.
싸스레이.
막타 치려고 여기서.
막타 먹으면은 소유권 우리한테 있을 수도 있어.
죽었다. <laughs> 안 되겠다. 그냥 초반이라 죽일게요 여러분들. 죽여야 돼. <laughs> 오면 죽여. 오면 죽여. <laughs> 와 전황 존나.
아니 지금 지금 저기 가면은 번개 맞고 죽을 것 같은데?
열쇠랑 뭐 씨앗이랑 잡템 같은 거 나왔네.
고블린 그거 같은 건가 보다.
열쇠 몇 개나 줘요 이거?
열쇠 여섯 개 주는데 네 개 드릴게요.
야, 오! 저희 아니 저희 세 개만 주십시오. 하나씩만 먹을게요 저희.
아니 아니 네 개 드릴게요. 저 들고 가세요. 네네네 네 개 드릴게요.
어, 감사합니다.
네네네네.
감사합니다.
네 네.
근접의 사거리가 다 다르나 보네. 창이랑 아.
어.
그래가지고 오
좀 단단해지고 와야겠다 그러면.
솔직히 사냥할 만한데 그 속도가 떨어지네.
여기 에메랄드 있어. 가져가.
네.
젠 될 때 되지 않았나?
너 악어님 피셜로 힐러 없으면 이제 던전 못 깬다 그랬다.
와, 난 한 마리 잡으면 손 손가락이 하루 종일 클릭해야 되는데 딸깍하니까 다 뒤지네.
동태형.
어?
목 좀 몰아줄 수 있나요?
키즘 나왔다는 거 같은데.
이거 재료 여기 있습니다.
아, 아 다도.
아, 예, 잠시만요. 일단 이쪽으로 오시면.
음.
자, 일단 이거 두 개.
음.
그 다음에 백금 하나.
음.
그 다음에
뭐하노?
아, 아니 아니.
음, 그러니까 만들기 전에 그, 그거 해야지. 빵끝 보러 갈게.
네?
풀캠으로 아주 행복한 표정으로 빵끝.
아니 해, 해본 적이 없는데요.
아니 괜찮아. 오늘, 오늘 뭐 결혼한다는 마인드로. 음. 약점이 많이 터졌네 오늘.
빵끝 하겠습니다.
음.
빵끝.
귀여워. 아 귀여워. 바로 만들어줄게.
아 예, 감사합니다.
아,
예, 예, 예. 아 고맙습니다.
아 예, 예. 여기요.
잘 쓰겠습니다.
예.
고맙습니다. 아 고맙습니다.
여섯 시 퇴근. 일 분 늦으면 하루 추가. 밥은 편하게 먹어도 될까요? 확인했습니다.
성태 오빠 자수정은 와이 삼십 아래부터 나오거든요.
어. 와이 삼십?
아래 아래.
어.
삼십 완전 아래로 가봐. 한 십 정도 가서 맵을 켜봐.
삼십 아래로.
한 이십에서 십, 십 정도 가서 그냥 맵을 켜봐봐.
뭐야?
어 지금 자수정 있네.
뭐야?
근데 이거 캐지 말고 맵을 먼저 봐봐 성태 오빠.
맵을 먼저 봐.
보라 색깔 보이죠? 맵에 보라 색깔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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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그거를 다 좌표 그, 찍어놔. 그게 다 자수정이야.
이거는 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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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.
어 다 자수정. 근데 그거를 좌표를 찍고.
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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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.
그러니까 좌표를 다 찍어놔야.
이것도 이것도.
그건 맞긴 해.
일단 나 다녀올게.
자수정 이거 다 캐는 거야?
어, 어 자수정만 다 캐면 돼.
이게 많이 오르는 거라고?
뭐고 이거?
삼 경험치가 천에서 천오백 정도 차. 다이아몬드 하나 캐면 오십 오르고 일반 강석 캐면 삼 오르고.
지옥 가야겠다.
아니야?
자수정이랑 네더가 제일 많이 오르는 거야 이거?
근데 netherrack은 잘 안 나오잖아.
백 개 알로앙.
응.
그게 뭔 소리고 제작 버그가 뭐고?
네.
총 그 구백을 쌓으면 십구 레벨이 되잖아. 근데 제작을 했더니 구백오십으로 max치가 늘었어. 그래서 구백을 쌓으면 경험치 그.
어 맞네. 어 뭐야? 아, 씨발 나 사기 당했네. 뭐야?
심각한 버그 발견입니다.
나 버그 제고.
싸웁시다.
싸웁시다.
아 이거 진짜 말 안 돼. 아 진짜 말 안 돼. 아 저기요 운영자님들 저기요. 저 심각한 버그를 당했고요. 이거는 진짜로 저를 기만하고 사기를 쳤습니다. 저는 통수를 당했습니다. 제 또 중력씨는 장난으로 하니까 잠깐 빠지세요. 자, 사기당했어.
형도 진지한 톤으로 해봐봐.
나 진짜 너무 진지해. 자, 봐봐.
아, 그래?
이게 지금 내실 중에 대장장이가 제일 힘들어요. 대장장이가.
그치, 그치.
근데 지금 보시면은 제 게시판을 보면은
이거 내가 표기 버그인지 아니면 실수치가 저렇게 버그 난 건지 한번 물어볼게.
어. 아 오케이 알았어. 어.
다이아가 될까 별수.
어.
이거 확인하고 왔거든요.
어 어째 됐노?
그러니까 이게 표기상의 버그래요 그냥. 그러니까 지금 그 데이터가 전송이 될 때 경험치가 다른 직업들은 그렇게 많이 안 먹는데.
어. 어. 아니 그러니까 경험치는 상관없고 그냥 버그인 거네 그러면?
어 맞아, 표기 버그인 거네. 씨발 그치 그건 맞네. 어.
그치 버그지 버그.
어 그러네 그러네.
어, 어 내가 처음으로 발견했지. 이건 말 안 되지.
어, 어. 그럼 형 뭐 버그 보상 뭐 받고 싶은데 얘기해보셈.
놀코 놀코.
근데 형 놀코까지는 아니잖아 우리 인간적으로.
그러면 사파이어 사파이어.
사파이어 얼마나 필요한데?
사파이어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.
참 애매한 말인기야.
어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.
자 시원하게 가자. 뭐 등급별로 모든 경험치가 똑같대.
응? 지금 중간 앞에 있는 걸로 보아해서 나를 중간에 선택하게끔 유도를 하는 거지. 그러나 but B U T 난 절대 안 통하지.
과연 그럴까? 형 치킨 다리가 왜 두 개일까?
나는 제일 왼쪽 이 상자를 선택하겠네.
확실해?
음, 이 상자.
형 진짜?
어.
도전하고 열면 돼.
도전!
열어!
나이스! 와! 진짜 또라이다 나! 와 진짜 또라이야! 아 뭐야 아, 아 여기도 있었네 그때도.
서비스 서비스 확률 좀 높여줘야지.
음, 음 역시 역시 역시.
어, 형 저거 확인하고 올게요.
어 고마워. 르네님 줄 거 있습니다. 열두 시에 혹시 에나 섭 가능하신가요?
아, 네 가겠습니다.
넵.
지랄을 해라 지랄을.
르네님 김봉준이 저한테 욕 오지게 합니다.
속이 안 좋아.
걸걸어.
오아가 많이 늦네.
비찬, 비찬님 저, 저, 저 죄송한데 부탁 하나만 해도 되나요?
뭐죠?
전체를 한 번만 채우시면 안 되나요?
어, 뭐라고 쓸까요?
성태님, 오아님 곧 가요. 이렇게 한 번만 좀.
오아님 곧 가요.
오아야 뭐하니?
아, 아, 괜찮습니다. 안 부를게요. 야가.
네, 리썰 도와주시느라고 이제 가시네요. 너무 감사합니다.
괜찮습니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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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히힌 너무
성태 오빠 부킹 당한 거 아니야?
와 히히 니지랄하네. 개역겹네.
네.
많이 먹었어?
야, 야, 성태네 그 거기가 무슨 단이지?
실코 다운!
야, 성태야.
어?
그 혹시 그 나 진짜 죄송한데 나 한 오천 원만 주면 안 돼?
왜?
그냥 뭐 다 같이 잘 되는 거 좋아한다며. 나, 나 구, 구걸 좀 할게. 뭐 요리 같은 거 주면 안 돼?
아니 아니 뭐 거, 그지도 아니고 왜 오천 원을 빙 뜯어.
아니 나 그지 새끼 맞아 진짜로. 야 성태야.
왜?
용기사 내가 먹을게.
내 거야 용기사. 나도 진지해 히든.
서로 도망은 하지 말자.
오케이 알았어. 쫓아가 안 할게.
오케이 화이팅.
어. 르르님 어딨노? 왔다 왔다.
대박. 르르님 거 잘 따야 돼. 공 아님 이속. 공 아님 이속. 공 아님 이속. 제발! 아, 만족하지 못해 난. 아, 만족하지 못해 난. 잠깐! 어, 칠 점 오!
좋아 보여.
어, 됐어. 칠 점 오. 좋아. 됐어. 칠 점 오 이거 줘야겠다. 르르님! 르르님! 일로 와보세요. 일로 와보세요. 제가 어제 르르님 발리는 거, 발리는 거 보고 제가 너무 화가 나서 제가 오늘 최상후보를 뽑았습니다.
것 같은데? 네? 저한테 그냥 주신다고요?
아, 그냥 공짜로 드릴게요. 요 강철대도 이거 최상후입이거든요. 치명타.
네?
요걸로 요걸로 이제 싸우세요. 아시겠죠?
와, 아니 진짜요? 아니, 써도 돼요?
네네. 아, 그 공짜입니다. 공짜. 그걸로 이제 싸워서 이제 절대로 지지 마세요. 제가 준 칼로 아시겠죠?
네, 성태님 감사합니다. 짱이에요. 성태님이 어제 세구 니한테 발리는 거 보고 새로 만들어 주셨다. 무려 치명타 칠 점 오.
오, 치명타 칠 점 몇이요?
치명타 칠 점 오.
어, 그거 좋은 거예요.
댕센데?
어, 핵센 거라고 그랬어.
어, 많이 좋은 거, 많이 좋은 거.
와, 또 이런 거 언제 찾았대? 와이 백사십일로 내려가?
어, 와이 백사십일로.
어. <laughs> 와, 말 안 된다.
말 안 된다, 안 돼, 저거 진짜.
와.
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? 이런 거 처음 봄.
와, 미쳤다 이거.
그때부터 약간 이런.
준영아!
왜 엑스레이 사용하고
엑스레이 아니다, 엑스레이 아니다. 뭐라고?
엑스레이
아니야, 엑스레이 아니다.
씨발 누가 뭐랬으랬노?
이거 사평이 다 깐 거 아니야?
아니 형 좀 너무한 거 아이가? 아니 이건 아니지. 아니 피라미드 만들어진 게 믿겨지는 순간이네.
저 형 말 안 된다니까, 저 형 진짜로.
어...
다들 부러워한다. 키키키윽 사형 보유국.
어어 어, 깜짝이야. 예. 이거 다시 보기 다 나눠 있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
사페님 뭐 진짜 뭐 협박 받으신 거 아니죠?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예.
테이프 손에 감을 만하네. 이거 캐는데도 손가락 아프다.
아니 오아야.
응?
저 위에서 모래이 우리 무섭게 쳐다보는데?
네.
어? 고개 숙이면서 갈게.
어. 아이, 어디 고개를 숙여? 당당히 들어가! 조사장!
네?
당당히 들어가려고 고개 빳빳이 키고 임마!
네!
우리가 지금 이때까지 고생한 게 이씨. 이것 때문에 고생한 건데 이씨. 머리 고개 빳빳이 들라고 이 새끼야. 우리가 이 고생을 하는 건데 이씨.
빳빳이 들고 들어갔어요. 그래 세 개.
그래. 건들면 나한테 말해. 우리한테 바로 다 튀어갈 테니까.
검지 날려볼라.
공격력 좋다. 나이스. 공격력 좋고. 공격력 좋다. 나이스. 나이스. 잘 떴다. 공격력 좋다. 연재님 공격력 두 개 떴어요.
샤샤샤.
근데 여기 언제부터 셜커
뭐야, 사사샷?
사, 사사샷?
아니 르르님 공격력 두 개 떴어요. 나이스!
니템 뽑을 때도
이동속도 나이스! 이동속도 나이스!
제가 어떻게 갚아야 될까요, 성태님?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진짜 저희 필요한 일 있으면 꼭 불러주세요.
네, 저도 필요한 거 있으면 불러줘요.
성태다.
네. 왜?
지팡이 좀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?
꺼져.
아, 네.
직장 와요.
자, 추가 옵션 읊어줄게.
그래 그래.
하이 공격력 일 점 팔.
공격력 나이스!
그리고 신발 공격 아니 이동속도 일 점 오.
이동속도 나이스!
<laughs> 그리고 모자 공격력 이.
공격력 나이스!
뭐야 추?
빨리 줘.
특수 옵션, 특수 옵션.
네? 형, 그 재료 다시 한번 말 알려주시면 안 돼요?
아, 시간 없네.
아.
귀찮게.
아, 죄송, 죄송.
어디 가서 맞고 다니지 마요, 르르님 아시겠죠? 제가 좋은 옵션 줬어요.
선생님.
네. 두드려 맞으면 제가 좋은 옵션 더 드릴 테니까 말해요, 저한테. 네.
저도 아파요.
예, 예?
저도 아파요.
세군님 저한테 어제 저기 빨래질 있잖아요, 지금.
무슨 말씀이세요? 아, 선생님. 선생님, 선생님.
아, 진짜로?
거기 좀 맛없었잖아요.
예?
어, 저도 아파요.
예, 예?
저도 아파요.
세, 세군님 저한테 어제 저기 빨래질 있잖아요.
무슨 말씀이세요? 아, 선생님.
뭐, 무슨 짓
선생님, 선생님.
예, 예.
오시면 제가 진짜 좋은 사람들 호구들 있는 곳을 꽂아드릴게요. 큰 손으로다가. 저도 르르땅 쳐요.
요리 얼마나 해야 되는 거야?
아, 옵션, 옵션. 아, 야, 언제든지 불러줘요. 걱정 마요, 걱정 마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 아, 버거님 이거 들고 있는데 내가 준 지팡이.
예, 맞습니다. 이거 너무 예쁘다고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난리도 아니에요.
제가 이거.
그리고 그 버거님이 이름 지은 금빛가, 금빛가.
어, 잘 컸다. 잘 지내나 보네. 좋은 것만 먹고 자랐나 봐요. 대박이다.
제가 예.
선생님, 그 실례가 아니라면 지금 전투 곧 십 렙인데 혹시 저도 부탁드릴 수
예, 예. 예. 아. 아, 걱정 마요. 재료 들고 와요. 제가 다 만들어 드릴게요.
아,
아, 저한테 다 부탁해요. 저한테 다 부탁해요. 다 만들어 드릴게요. 자, 광질하느라 제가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동안 저 땅구석에 처박혀 있었는데 너무 행복하네요, 지금.
애교한 보여드려.
성태님, 마라탕 사주세요. 그럼 혹시 탕후루도?
예, 뭐라고요?
아, 요즘 유행하는 건데.
아, 예, 제가 그런 거 잘, 잘 몰라요.
성태형 말투 때문에 어지러워 형.
이카 아버님, 저 재료 다 모았는데 언제 시간 괜찮으실까요?
나도 치명타라서 요리해야 돼. 그럼 영장.
아,
토마토를 난 토마토가 맨날 맨날 많이 많이 만들 수 있지.
갑옷 빼고 갑옷 빼고 너무 잘 나왔어요. 갑옷 빼고.
어, 너무 좋아. 아니 성태님 제가 아까 채팅을 살짝 들었는데 서든어택 그렇게 잘하신다고 국제.
예. 예. 저 서든어택 국가대표였어요 진짜.
어, 진짜 미쳤어. 저도 어렸을 때 게임을 서든어택으로 처음 이렇게 시작했었거든요.
네. 아, 서든 잘해요?
아, 잘하진 않죠. 성태님 앞에서 어떻게 잘한다고 얘기를 해요. 아니.
다음에 혹시 뭐 시간 되시면은 서든 한 번씩 하거든요 저.
아, 어떡해. 막 못 써가지고 막 그러면 어떡하지?
아, 괜찮아요 괜찮아. 제가 다 뚫어드릴게요. 걱정하지 마요.
와, 너무 멋있다. 진짜 대박이다 진짜.
일단 알겠습니다 버거님. 그러면 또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불러요. 저 튀어올게요.
네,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네, 들어가세요.
네.
네. 리액션이 찰지시다, 리액션이. 확실히. 아, 여기 딱 한 개 막 비어있구나, 여기는.
예, 그걸 약간 감옥이라는 컨셉으로 잡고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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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하다.
오.
제발.
나 씨발 진짜 열리는 거 아니야?
제발!
오, 야, 라이터 가져봐, 빨리, 라이터 가져봐, 빨리, 성태한테.
형, 나 두근거려.
그걸.
해줘 오아야.
와! 와!
원래 지옥문 열려요 형님.
아, 아니 근데 그래도
아, 나, 나 진짜
이거 사람인가?
지옥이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아니 아까 제가 할 때 중령님이 어 이러다 풀릴 수도 있겠다 이랬대요.
보스방에서 형님.
어.
네 명을 한 번에 죽여보기도 하고 다섯 명을 한 번에 죽여보기도 하시.
음, 됐어 됐어 됐다.
간다.
준비됐습니다.
네.
이거 백 킬하면 진짜 될 것 같아서 너무 두근거린다.
간다!
Let's go!
간다!
어디랑 갔어?
간다! 삼천세계!
아.
와!
와!
아무 일 없어?
와! 와! 대박!
와 진짜 멋지다.
와 개멋있다 형. 뭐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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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맞아.
드래곤 소환하려고.
형 뭐 뭐 뭔데 뭔데 어떤?
백킬 아까 탱탱이가 아 저기 진솔이가 했대. 그만해.
키키.
썩어버렸네.
집합 집합! 집합!
아 예.
디코 집합 시켜서 왔습니다.
어 왜 짜장이 배달 왔어? 안 시켰는데.
아니 디코 집합하라고 해서 왔습니다. 디코 집합하라.
아니 디코 집합하는데 아무도 안 와요. 이렇게 맨날 디코 마이크 닫고.
네가 맨날 그 낚시만 쳐서 그런 거 아니야. 마이크 끄고 사람들이랑.
안 되겠다. 오늘 이 시간부로 김성태 통제하자 얘들아. 난 적으면 그만이야 통제.
예? 예?
아, 집부터 출발할게. 일단 열두 시에.
예?
집부터.
상관없는 사람이에요.